안녕하십니까. P&S Code 김영혁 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작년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월 평가원 공통 이십일 번 문항에 대해서 조금 심층적으로 좀 분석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어, 이 문제가 학생들 입장에서 어, 현장에서 만났을 때 되게 많이 당황해 했던 문제입니다, 사실은. 어, 그런데 그 당황함을 잠시 어, 한번 숨 고르기를 하시고 어, 막상 이게 들어가서 이렇게 푼 친구들은 어, 너무 쉬웠다는 얘기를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극과 극의 결과를 맞이했던 문제인데 어, 이후에 많은 풀이들에서 뭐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쉬운 이야기들 중심으로 많은 이야기가 실제 논의가 되어서 나왔던 게 사실이고 한데, 자, 이번 시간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이 문제가 과연 출제자 입장에서 어, 너무나 그렇게 심플한 구조를 갖고 출제를 했을까? 물론 당연히 그랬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자, 이 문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나름의 의미를 조금 깊게 한번 찾아 들어가서 어, 올해 수능을 봐야 되는 올해 고삼들, 그리고 올해 또 일 년 더 고생해야 되는 또 N수생 여러분들, 자, 그분들한테 뭔가 어쩌면 어, 올해 육모, 구모, 더 나아가서 올해 수능에서 자, 이 이야기가 어, 어떻게 혹시라도 표현이 될 수 있는지 어, 그런 약간의 뭐 걱정스러운 마음도 있고 해서 조금 더 깊게 이 문제를 한번 파고 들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판에 제가 제목을 어, 삼차함수의 평균값 정리의 일반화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이게 어, 실제 이 용어 자체를 쓰지 않는 용어인데 그냥 제 나름대로 한번 의미를 조금 더 강조하는 의미에서 일반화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자, 그 이유가 이미 많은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삼차함수의 두 가지 모델인, 자, 뭐 다음과 같은 평균값 정리에 대해서 뭐 알파 베타 구간 사이에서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한 상황에서 어, 주어지는 기울기와 동일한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놈이 알파 베타 사이에 한 놈이 존재하는데 어, 그 놈의 위치에 대해서, 대한 거는 이미 많은 학생들이 알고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어, 너는 뭐 근이 한 개짜리, 근이 두 개짜리, 그럼 알파 베타 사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위치에 감마가 들어있을 거야. 뭐 이런 이야기와 더불어서 자, 대칭점을 통과하고 있는 어떤 직선하고의 관계에서는 뭐 알파 베타 사이에서 비율 자체가 감마의 위치가 비율 자체가 뭐 일 대 루트 삼으로 내분하는 위치에 감마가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라는 것은 이미 많은 학생들이 너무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고민을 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 그렇다면 과연 이 상황 자체를 조금 더 일반화시킬 수 있는 게 뭔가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 특수한 두 가지 상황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정확하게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구간 내에서의 어떤 감마 포지션 위치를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쩌면 이십일 번 문항에서 우리가 한번쯤 출제자의 의도를 어 그냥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조금 더 뭔가 다른 관점에서 논의를 좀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포인트를 제가 한번 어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이 특수한 두 가지 상황을 제외한 나머지 상황들에 대해서는 어 정확하게 자, 평균값 정리와 어, 미분계수가 동일한 이 포지션의 위치를 일정하게 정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자, 그렇다면 정할 수가 없다면은 뭔가 또 다른 시도를 한번쯤 우리가 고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고민에 대한 포인트가 어떤 건지 제가 잠깐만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한번 얘기하려고 하는 얘기를 끝까지 한 번만 어, 영상을 한번 따라와 보시면 마지막에 결론이 어, 책에 없는 어, 우리만의 공식 같은 걸 하나를 지금 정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번 따라와 보시면 어, 뭔가 정리된 내용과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십일 번 문항이 정리된 내용과 어떻게 매칭이 될 건지 거기까지 한번 오늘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키포인트를 어떻게 잡고 있느냐. 자, 대략적인 개요는 자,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삼차 함수가. 여기에 그냥 아주 일반적인 어떤 직선 상황이 하나가 펼쳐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때 편의상 너의 위치를 x, 너의 위치를 x 플러스 p라고 했을 때 뭐 기존의 얘 포메이션대로 얘기를 하자면 너하고 동일한 x와 x 플러스 p라는 구간 사이에 너와 평행한 미분계수를 하나를 정의를 해서 너의 존재성을 밝히자라는 게 기존의 평균값 정리의 의도라면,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차피 이 포지션은 x의 포지션이 어디로 바뀌어지느냐에 따라서 매번 그 위치 자체가 계속 수정이 되고 바뀔 건데, 그 바뀌어지는 위치를 쟤네들처럼 어떤 특정한 비율로 일반화 자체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하기 때문에 어 제가 바로 바라보는 관점은, 그렇다면 그렇게 일반화가 안 될 거면 차라리 이 시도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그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포인트입니다. 자, 어떤 시도를 할 거냐 하면은 어차피 너와 동일한 미분계수 값을 이 구간 사이에서 일정한 어떤 패턴으로 정의를 할 수 없다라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자, 그 이야기가 뭐냐? 자, 그렇다면은 너 둘의 중점을 하나 설정을 하겠습니다. 어, 그랬을 때, 자, 둘의 중점의 포지션이 x 더하기 이분의 p라고 설정을 하시고, 자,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를 하나를 정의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 그럼 당연히 너와 너는 상황에 따라서 같은 경우도 생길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당연히 두 개의 값은 다른 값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뭐 너의 기울기를 엠원이라고 하고 너의 기울기를 엠투라고 잠깐 설정을 하면 통상적으로 너는 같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자, 그렇지만 자, 이 중점 상황은 항상 어떤 두 점이 지정이 되어졌을 때 그 중점은 당연히 어, 중점 위치에 정확하게 포지션하고 있을 거니까, 그럼 너의 기울기와 중점 사이의 기울기 사이에 둘 사이의 어떤 관계를 규정할 수 있다면 어, 이 방식으로 조금은 어, 일반화에 대한 가까운 시도를 저희가 할 수 있지 않나. 자, 요 관점에서 한 번쯤 이 문제를 논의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럼 왜 하필 중점을 잡느냐? 그 이유인 즉슨 어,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이차함수 이야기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중점 기준으로 해서 둘 사이의 기울기는 도대체 무슨 관계에 있는지 그 논의를 한번 해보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심층 분석의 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이 얘기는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죠? 자, 엠원과 엠투라고 하는 놈이 자, 실제 둘은 같지 않습니다. 근데 적당히 어떤 어, 실수만큼을 뭔가 규정을 해준다면은 같게 만들 수 있을 거. 어, 이거는 뭐 지극히 당연한 얘기니까. 자, 그랬을 때 지금부터 저하고 이끌어갈 얘기는 이 K 값에 조금 더 집중해서 논의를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럼 과연 이 K 자리에 올 게 뭔지 그걸 한번 확인을 하는데, 자, 이 증명이 되게 간단합니다. 되게 간단하고 너무나 쉽게 증명을 할 수 있고, 어, 학생 모두가 어, 너무나 쉽게 오, 저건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얘기니까, 자, 요 K 값에 한번 집중해서 K 값을 찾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이야기가 논의가 되려면은 참고로 이차함수 얘기를 잠깐만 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임의의 알파 베타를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차함수에서 평균값 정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자, 너하고 평행한 접선을 그었습니다. 자, 이 포지션의 위치는 당연히 중점에 놓여 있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이 사실을 이용해서 자, 이 이야기를 이쪽으로 접목해서 우리가 어떻게 끌고 나갈 건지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시면은 세팅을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지엑스라고 하는 놈을 어, f prime x라고 한번 지정하고, 자, 요 상황 엠원, 엠투의 상황을 일단 우리가 익숙하게 식으로 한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원이라고 하는 놈은 당연히 기울기를 의미하니까 p분의 fx 더하기 p 빼기 에프엑스라고 정의를 할 거고, 자, 엠투는 f prime x 더하기 이분의 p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죠. 자, 둘을 정의하는데 여기에 존재하는 k 값으로 우리가 정의를 할 겁니다. 이제 요 포인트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요 얘기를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 한번 보시면은 지금 현재 논의가 되는 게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이고, 그럼 우리가 설정한 지엑스라고 지정된 놈은 이 차 함수입니다. 그럼 요 이야기를 그대로 들고 와서 요거와 매칭해서 한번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 이 차 함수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할 수 당연히 있을 거잖아요. 그죠? 자, 어떤 얘기냐면은, 자, 이 차 함수에서 p, g의 x 더하기 p 빼기 gx. 자, 현재 이 차 함수 얘기입니다. 자, 너하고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p를 정의를 하시면 얘는 지극히 이미 성립하는 등식이 되겠죠. 방금 얘기했던 요 이야기에 의해서. 자, 요것만 아시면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논의 자체가. 자, 여기서 좌변우변 에프엑스 이야기로 끌고 들어오기 위해서 좌변우변 부정적분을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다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자, 요 이야기를 요쪽에다 한번 기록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 주어진 관계식을 부정적분을 하시면 p분의 f의 x 더하기 p 마이너스 fx, 자, f'의 x 더하기 이분의 p라고 정의가 되겠죠. 더하기 적분상수를 우리가 k라고 맞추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이 좌변 우변식을 저희가 부정적분을 했습니다. 이제 자, 부정적분을 하시면 적분상수 k 값을 구할 텐데, 자, 에프엑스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상수를 정하기 위해서 이제 주어진 요 관계식에서 x자리에 어, 좌변 우변은 똑같이 마이너스 이분의 p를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f prime 제로가 쉽게 정의가 될 거니까. 그리고 어, 이야기 자체가 어, 네가 투입되는 순간 이분의 p와 마이너스 이분의 p에 의해서 많은 성분들이 날아갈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p분의 자, f 이분의 p 자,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분의 P입니다. 자, F prime 제로는 일차항 계수일 거니까 자, C 더하기 K. 자, 이제 정리 끝났습니다. 이제. 자, 어, 에프 이분의 P와 마이너스 이분의 P를 둘을 빼서 제외하시면 너는 도대체 누굽니까? 뭐, 어, 이렇게 정리하면은 당연히 어, 우함수 성분인 짝수 항들은 어차피 의미가 없을 거고 홀수항 성분에다가 투입해서 두 배 해주면 되겠죠? 그럼 바로 너를 투입해서 요 위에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미리 두 배를 할게요. 자, 이분의 P가 들어온 거 두 배. 자, 팔분의 P 세제곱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C 쪽에 두 배 하고 이분의 P를 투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할게요, 이제. 자, 너를 정리하면 P는 하나 약분이 돼서 날아갑니다. 그럼 남는 게 자, 사분의 에이피 제곱하고 하나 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너도 약분해서 날리면 C가 하나 날아가겠죠. 이렇게. 자, C 더하기 K라고 정리되어서 K 값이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K 값이 사분의 에이피 제곱이라고 정의가 되거든요. 자, 얘를 우리가 처음에 적었던 이 결론식에다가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얘를 공식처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된 내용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처음에 논의를 했던 게 요 얘기였고, 자, 어차피 일반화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저희가 시도했던 이야기는 뭐냐? 자, 어차피 정의, 정의되어진 임의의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과 지정되어진 구간의 중점 사이의 미분계수 사이의 어떤 둘 사이의 관계를 유도하자라는 게 이제 최초의 목적이었는데, 자, 유도돼서 나온 결론이 다음과 같은 결론이 만들어졌습니다. K 자리에 방금 구한 너를 집어넣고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P분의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겠죠? 자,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이제 사분의 에이피 제곱입니다. 저희가 구한 적분 상수가. 자, 여기서 A가 누군지 한번 볼게요. A는 최고차항 계수이고, 자, P는 주어진 두 점 사이의 간격입니다. 자, 에이피만 잘 보시면 됩니다. 에이피만. 그래서 자, 얘가 시험 문제 출제가 되면 아무래도 주관식 형태로 많이 출제가 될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등장할 수 있는 숫자는 명백하게 정해집니다. 이 또는 사가 시험에 제일 많이 출제가 되겠죠. 자, 요 포인트를 한번 열심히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자, 저희가 확인한 사실은 자, 일반화시킬 수 없는 삼차함수의 평균값 정리를 조금 더 일반화에 가까운 시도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야기했던 내용은 자, 임의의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을 정의를 하는데 어, 이 포지션 자체를 중점 기준으로 해서 두 놈 사이의 기울기에는 과연 어떤 관계 있는지 그걸 지금 확인을 한 결과물이 자, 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얘를 한번 실제 이십일 번 문항에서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름 뭔가 공식처럼 보여지는 걸 아주 간단하게 이차함수의 평균값 정리를 활용해서 자, 다음과 같이 저희가 활용을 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그럼 잠시 있다가 자, 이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이십일 번 문항이 어떻게 해석이 될 건지 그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